시편 칠십삼 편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이라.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하도다. 내가 내 마음을 정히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앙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책을 보았도다. 시편 칠십삼 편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사 편의 시인처럼, 그리고 로마서의 바울처럼 우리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라고 매일 고백하는 것과 달리 악인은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해갑니다. 우리가 내 마음을 정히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하며 살지만 의롭게 사는 것이 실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헛될 뿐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나는 종일 재앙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책을 보았도다 라고 고백할 뿐입니다. 현실에서는 항상 악인은 흥왕하고 의인은 괴로움을 당합니다. 흔히 볼 수 있는 이러한 모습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쉽게 실망하고 좌절하며 넘어지기 쉽습니다. 혹시 좀 더 큰 신앙인이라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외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이러한 모습을 얼마나 견딜 수 있을까요? 그래서 결국 신앙의 길은 내세에 대한 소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비록 여기에서는 내가 억울하고 분하게 살지 모르지만 죽은 후 하나님 앞에서는 이 모든 일이 인정받고 평가받으리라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아시죠? 하소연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십이 절로 십사 절입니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이라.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하도다. 내가 내 마음을 정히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앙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책을 보았도다. 아멘.